네, 오른쪽은 어느 회사 직원들의 발 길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의 일부인데 일부가 찢어져서 보이지 않는다. 자, 발 길이 이백삼십 이상 이백사십 미만. 자, 이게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. 자, 요 구간에 있는 직원이 전체의 이십 퍼센트래요. 자, 한번 체크해 볼까요, 여러분? 자, 이백삼십 이상이면은 자, 요 부분 얘기하고요. 자, 이백사십 미만 요쪽. 자, 그럼 우리는 어디를 얘기합니까? 자, 요걸 얘기하죠. 자, 그럼 몇 명이죠? 여덟 명이죠. 자, 그 여덟 명이, 여덟 명이, 자, 전체 직원의 몇 퍼센트다? 자, 이십 퍼센트다 이 얘기인 거예요. 자, 그럼 전체 직원 수를 구하고 싶거든요. 그럼 전체라는 것은 백 퍼센트가 되어야 하잖아요. 자, 그럼 곱하기 오를 하면 되니까, 자, 똑같이 곱하기 오 배를 해주면, 자, 전체 직원 수는 사십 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, 자, 이백, 계급값이 이백오십, 계급값이라는 것은, 자, 각 계급의 딱 중앙값을 얘기합니다. 자, 그럼 이백오십오라는 것은 이백오십하고 이백육십을 딱 중앙을 얘기하겠죠. 자, 요 구간을 얘기하는 거야. 자, 여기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? 자, 여기, 자, 요쪽 라인, 여기서부터 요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요 구간의 도수는, 자, 계급값이 이백육십오, 계급값이 이백육십오면은 여기 얘기하죠. 이백육십과 이백칠십을 딱 중앙이니까 요쪽을 얘기하잖아. 자, 그래서 어디를 얘기한다? 자, 여기서 요까지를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요 두 개를 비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. 자, 그러면 여기에 속한, 자, 도수가, 자, 여기에 속한, 자, 도수의 두 배다. 그러니까 요 아이가 두 배라는 거예요. 자, 지금 찢어졌기 때문에 다 도수가 몇 명인지 모르지. 자, 그럼 여기를 X명이라고 하면 여긴 두 배니까 이엑스가 된다 이 소리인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찾는 것은요. 자, 이백육십 이상 이백칠십 미만의 직원수니까 X를 구하시오라는 거예요. 자, 우리는 전체 도수를 알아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끝났죠. 보세요. 자, 이백삼십에서 이백사십은 몇 명이다? 여덟 명이다. 위에다가 적어볼게요. 여덟 명이다. 자, 그리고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은 몇 명입니까? 열네 명이죠. 자, 여기는 열네 명이다. 자, 그리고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우리 이엑스라 잡았고요. 자, 여기서 여기까지는 X명이라고 잡았으니까, 자, 요렇게 더한 것이 팔하고 십사하고 이엑스하고 X 모두 더한 것이 사십 명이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렇게 더하면 얼마야? 이십이죠. 자, 이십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엑스하고 X를 더하면 삼 엑스죠. 자, 이렇게 더한 것이 자, 사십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삼 엑스는 얼마 되면 됩니까? 십팔 되면 되고요. 자, X는 육이 되면 되겠죠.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.